서초 주말 농장에 나왔습니다. 오랜만에 빗소리를 들으니 마음이 차분해지네요. 벌써 며칠 사이에 배추가 알이 차기도 하고 잎이 제법 커졌습니다. 배추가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. 벌써 벌레들이 배추 속에서 잎을 갉아먹고 있어요. 핀셋으로 벌레를 잡아줍니다. 무도 제법 많이 자랐습니다. 하루하루 다르게 무가 잎이 커지는 것 같군요. 따가운 햇살 덕분이었는데 오늘은 시원하게 빗줄기도 내리고 쪽파도 올라왔습니다. 쪽파. 생명의 신비 다시 한번 느낍니다.